부동산이 임대가 나왔네.
얘는 야, 너 나 보면 안 된다. 나오면 안 된다.
이거만 나와.
야,
제가 2000년도 중반대 정도에 이 광주에서 아주 큰 생활정보 신문이 있어요. 사랑방 신문. 아마 광주 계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거기서 제가 한 3년 정도 젊은 시절에 근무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 사랑방 신문이 가장 큰 트랙이 부동산입니다. 이 아파트, 토지, 뭐 상가 이런 매출들이 굉장히 큰 시장이었었고, 저는 그때 담당이 제가 취업 파트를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일했던 제 선배, 이 사수라고 하죠. 이 사수랑 저랑 이제 10년도 훨씬 더 전 20년 가까이 된 이야기인데, 그때 이제 공부를 좀 했었어요. 선배는 부동산 쪽으로, 저는 취업 쪽으로. 그래서 자격증 공부를 시작한 게, 그 선배가 지금 이제 굉장히 높은 좀 위치로 갔는데, 거기는 이제 부동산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했었고요. 저는 직업 상담사, 제 파트가 취업이니까 그때 제가 노동부 뭐 강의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을 좀 했었죠. 기사도 쓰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직업 상담사 이게 두 개로 나눠져서 이렇게 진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선배 만나서 점심을 같이 했었는데, 공인중개사 한번 시험 준비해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안 한다고 했습니다. 왜 선배 자격증도 있고 저보다 이제 자격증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굳이 제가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이 공인중개사 하기는 좀 부담도 될 뿐더러 또 열심히 한다고 또 자격증 또 딸 수 있을까? 또 딴다고 했을 때 그걸 얼마나 잘 풀어낼 수 있는가? 자격증이 사실 장롱 속에만 머무러지면 큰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를 활용해야지 실제로 자격증 효과인데, 요즘 공인중개사 이 자격증이 예전보다 인기가 확실히 좀 덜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속에서는 성공하신 분들, 진짜 잘 맞아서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공인중개사 분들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시험 준비하신 분들도 많이 좀 줄어드는 것 같고, 현업에서 활동하시는 공인중개사, 방금도 저희 동네를 좀 지나봤는데 이게 공인중개사 사무실도 문을 닫고 임대 폐업하신 분들이 꽤 많이 나왔더라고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절벽, 문 닫는 공인중개업소 많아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조금 전 점심을 같이 했는데 친한 형님의 형수님이 이 광주에서 부동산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쪽 토지가 주 거래처입니다. 은행 출신이에요. 광주은행에서 퇴직을 하고 부동산 쪽 시작했는데 이게 대출 쪽, 이 금융 쪽을 잘 알고 있죠. 지점장급 정도 되는 동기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경쟁력이 있는 그런 이제 공인중개사, 자기만의 좀 차별화된 그런 경쟁력 있는 데는 좀 살아났는데 이제 그렇지 못하고 자격증만 딴 공인중개사들은 이 경기 불황, 부동산 경기 위축에는 생존하기가 좀 어려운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부동산 경기 많이 어려운데 이 지방일수록 그 여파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거래가 있어야지 먹고 사는데 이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하죠. 여기 광주 하나 아파트 단지인데 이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3월 달이면 이게 이사 시즌이라 이 거래들이 좀 2, 3월 달 많이 좀 있어야 되는데 요즘 뭐 거래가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집을 내놨는데 잘 팔리지가 않는 거죠. 이 광주에는 아파트 공급이 작년 말부터 공급이 좀 포화 상태 좀 집중됐죠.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집을 내놓는 사람들은 많은데 정작 집을 살 사람들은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미분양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집이 필요한 실거주라든가 이 투자 목적의 사람들도 지금 더 기다려보자, 더 떨어질 거다라는 심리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거래는 안 일어나는 그런 실정인 거죠. 이 작년에 광주에서만 454곳의 공인중개사가 폐업을 했습니다. 문을 닫았다는 소리고요. 휴업한 데가 65곳, 합쳐놓으면 500개 넘는 공인중개사가 사실상 이제 사라진 거죠. 그만큼 이제 지역 부동산 경기가 이제 얼어붙었다는 소리인데요. 이게 이제 최초 사례인데 휴폐업이 개업보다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좀 의미가 좀 큰 것 같은데, 이 때문에 이제 공인중개사, 정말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제 주변에서도 준비하시고 지금 따기도 힘들잖아요. 어렵게 자격증 따고 잘 풀어 먹어야 되는데 사실 이제 그렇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공인중개사 시험 응시자들도 31%가량 줄어들었다는 소리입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되면서 이 불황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 소리입니다. 일단 금리가 높아요. 이 부동산 경기 침체 한 2년 연속 장기화되고 있고, 주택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고, 이 지역 공인중개사, 이 지방일수록 미분양이 많거든요. 미분양 지방 전체 그 미분양이 한 6만 세대 정도 되는데 여기에 85%가 지방에 몰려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휴폐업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배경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개업을 한 곳이 광주에서만 308곳이 개업을 했는데 휴폐업은 519곳, 이 사초가 200곳 넘게 휴폐업이 더 많다는 소리입니다. 휴폐업 업소 2019년 517, 2020년 531, 2022년 480, 2022년 438, 2023년 308. 지금 작년에 이 수치를 보면 이 휴폐업이 크게 증가했다는 소리입니다. 국민고시라고 할 수 있는 공인중개사 시험 응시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는데 작년에 응시자가 5,539명이었습니다. 전년 대비했을 때는 31%가 줄어든 겁니다. 노후를 준비하고 은퇴를 앞두신 분들, 또 청년들도 공인중개사 시험을 많이 봤었는데 이게 돈이 좀 돼야 되죠. 이 사업적으로 볼 때는 돈이 되고 수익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은데 거래가 좀 활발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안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신축 물량들이 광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간공원 특례사업들 요거 한 12,000세대 정도 되고 재개발, 재건축, 또 지역 주택조합 사업까지 되면 이 아파트 신축 물량들이 많고 이게 소진되지 않는 미분양, 악성 후 미분양, 준공 후 미분양들도 지금 지역 경계에서 지금 시그널을 좀 주고 있죠. 요즘은 이게 손님 하루에 손님 한 명도 받기도 힘들다. 제2의 인생 공인중개사 자격 땄는데 손님이 없다. 매출이 반토막 났다. 이 부동산 공인중개사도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수많은 상가들처럼 자영업의 하나의 축으로 분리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분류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달 매출이 없으면 사실 망하는 거죠. 예, 여기 뭐 임대료, 관리비, 세금, 인건비 이런 것도 못 주게 되는 겁니다. 본래대로 이사철이라든가 지금 뭐 성수기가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전세나 월세 매매 거의 없는 겁니다. 실제로 광주의 주택 매매 거래량을 살펴봤더니 작년에 17,396건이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많이 줄어든 겁니다. 예, 지금 2021년 불과 22년 사이에 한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거래가 많이 안 된다는 소리죠. 결국 이렇게 거래가 쭉쭉쭉 잘 돼야지 이 공인중개사라든가 지역 경기, 부동산도 살아날 텐데 그렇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 공인중개사 시장 양극화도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잘 되는 데는 잘 되고 안 되는 데는 안 되고, 뭐 어떤 사업이라든가 뭐 경제 구조가 마찬가지겠지만 이 쏠림 현상이 급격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도 공인중개사 시장인 것 같습니다. 이 전문 분야 영업력도 있어야겠죠. 이 PR, 언론, 뭐 언론 플레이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유튜브 하신 분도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광주에서도 또 유튜브 공인중개사 부동산 쪽 하신 분들 또 계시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신뢰 문제 같아요. 막 영업적 한 번 두 번은 속일 수 있지만 세 번 네 번까지는 못 가잖아요. 사람 눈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아무튼 현재 상황에서 공인중개사 시장이 양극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금리, 또 미분양, 또 공급, 수요. 예. 근데 이게 당장은 좀 이렇게 거래가 당장 이렇게 안 될 것 같고 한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살아나기까지. 올 2월 이후로는 금리는 좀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팍 떨어지는 게 아니죠. 중금리 수준이라 경기 회복, 부동산 시장 활성화까지는 조금 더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 이 시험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해봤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여러분들 한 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